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글로벌 엑셀러레이터 와이앤아처의 글로벌 전략센터를 맡고 있는 김현수 센터장이라고 합니다. 와이앤아처는 일단 엑셀러레이팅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2015년 10월에 이제 첫 설립이 되었고, 그때부터 다양한 이제 엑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을 지금 현재까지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저희는 지금 전국적으로 저희 본사인 강남 포함해서 지금 대구 지역과 광주 지역 그리고 제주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글로벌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광저우 그리고 베트남 그리고 스위스까지 이렇게 해외까지 다양한 엑셀러레이팅 프로그램 그리고 글로벌 엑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한 50여 명의 규모로 지금 엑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을 전문가들이 같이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까지 한 2,000명 정도의 스타트업을 엑셀러레이팅한 경험을 직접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이제 펀드를 또 직접적으로 갖고 있어서 한 260억 정도의 AUM을 가지고 있고, 그걸 통해서 이제 다양한 기업들의 시드 투자 그리고 시리즈 A까지 저희가 다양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 글로벌 엑셀러레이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사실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센터도 포함해서 이제 글로벌 센터가 따로 있고요. 그래서 글로벌에 맞는 시장 조사부터 다양하게 뭐 법인 설립, 시장 진출에 대한 다양한 컨설팅을 특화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현재 저희 와이앤아처 같은 경우는 한 11개국의 45개사랑 같이 이제 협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동남아시아부터 미주까지, 유럽까지 다 다양하게 기업들이 진출할 원하는 니즈에 맞게 다양하게 컨설팅과 엑셀러레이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떻게 보면 초기 단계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 아이템적인 것보다는 대표자나 이제 경영진의 이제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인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사실 많이 보게 합니다. 이유는 어떻게 보면 초기 단계다 보니까 아이템이 다듬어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는 이제 엑셀러레이팅을 하면서 다듬어드리고 그거에 맞는 수익화 모델을 만들어드리는 건 가능하지만, 사실 그거를 받아들이고자 하는 대표진이나 아니면 경영진에 대한 그거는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지켜보고 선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가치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사실 저희가 특정 분야에 대한 엑셀러레이팅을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지금도 보면 저희가 콘텐츠 분야라든지 스포츠, 문화, 관광, 그리고 ICT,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엑셀러레이팅을 진행하고 있지만, 저희가 사실 특화적으로 한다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사실 delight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delight라는 분야는 이제 어떻게 보면 문화 관광이라든지 아니면 스포츠라든지 이런 쪽에 사실 초점을 맞춰서 저희가 전문적으로 엑셀러레이팅을 하고 있고요. 그런 기업을 더욱더 환영해서 뽑고 선발하고 이제 엑셀러레이팅을 좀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지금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업은 이제 글로랑이라는 기업이 있고요. 사실 꾸구라는 서비스로 해서 어린이 교육 서비스라는 에듀테크 기업입니다.
저희가 이제 K글로벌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저희 처음에 선발을 하였고, 그때 당시에는 사실은 유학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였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랑 같이 2, 3년, 4년을 같이 커가면서 이제 실제로 피벗을 한 케이스고요. 그래서 저희가 유학 비대면 서비스는 코로나 때문에 잘 안 되다 보니까 저희가 같이 해서 이제 어린이 비대면 서비스로 전환을 했고, 성공적으로 사실 안착을 해서 지금 업계에서 1위를 달리고 있고, 저희 또한 이제 투자했던 투자를 회수했던 그런 케이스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A스트림이라는 건 2017년도에 저희가 서울 신사업으로 기획을 해서 운영을 했던 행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글로벌 스타트업 컨퍼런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애초 당시에 2017년도에 이제 글로벌에 진출하고자 하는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좀 더 효과적인 행사를 만들어야겠다, 그런 네트워크를 제공할 수 있는, 그리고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행사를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민간 최초로 기획된 행사이고요. 처음 2017년도는 그래서 이제 홍콩이라든지 광저우라든지 해외에서 오픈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국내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해외 스타트업들도 같이 참여를 해서 운영하는 행사였다가 사실 2020년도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고, 현재까지 3년차 진행을 하고 있는 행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제 거의 한 1,500명 이상이 왔다 갔고, 거의 한 300개 기업 이상들이 참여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해외 투자자 또한 이제 참여를 하기 때문에 이번 연도 같은 경우는 한 131개 기업과 해외 투자자 30개사, 그리고 국내 투자자 70개사, 그래서 이제 국내 투자자들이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기업들을 보고 투자하고 그렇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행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사실 핵심적으로 맞추는, 그러니까 A스트림의 목적과 배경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너지 창출, 그리고 네트워킹 기회 제공, 투자 기회 제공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만 참여하는 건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각각 대기업이라든지 해외 기업, 기관들이 같이 참여를 해서 그 기업이 실제로 해외에 진출할 수 있게 도움을 주기도 하고, 그런 케이스들이 좀 많이 나왔고요. 실제 A스트림을 통해서 투자 유치가 된 게 한 500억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고, 그리고 해외 투자 또한 한 20억에서 30억 정도가 실제적으로 액팅이 났고요. 지금 또한 A스트림에 참여했던 작년도 A스트림 같은 경우는 기관들이 계속해서 문의를 해서 투자 유치나 아니면 해외 진출을 그런 형태로 좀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스타트업이 참여를 해서 단발성으로 이루어지는 컨퍼런스가 아니라 컨퍼런스 이후에도 저희가 엑셀러레이팅 하는 것처럼 다양한 형태로 좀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주관이라고 하는 게 저희는 사실은 그 특정 분야를 하지는 엑셀레이팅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맞는, 약간 지역에 맞는 형태로 엑셀레이팅 프로그램을 직접적으로 구성을 해서 기획을 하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 대구 지역과 지금 광주 지역, 그리고 대구 말고 경북 지역까지 저희가 지금 다양한 형태로 뭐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라든지 경상북도라든지 그런 형태로 다양하게 accelerating을 하고 있고, 또 강원도 또한 지금 이제 강릉시와 같이 해서 이제 관광 스타트업들을 키워서 지역을 상생 구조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이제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좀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다양히 소재 부품이라든지 농업 관련 기술이라든지, 그리고 사실 요즘은 콘텐츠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사실 대구 경북 지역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는 형태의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형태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 지역에서 원하는 특화 분야가 있다라고 하시고 그거에 맞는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기획해달라고 하시면 저희는 그거를 또 맞춤형으로 기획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많은 기업들이 처음에 예비 창업 단계에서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아이템을 많이 생각을 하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고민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많은 이제 기관들이나 이런 창업기업, 뭐 엑셀러레이터라든지 도움을 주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프로그램을 빠르게 타셔가지고 빠르게 도움을 받으셔서 빠르게 정착할 수 있게 시장에 도움을 받는 게 사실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이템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사실 저는 창업 기업에는 열정, 패기, 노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템이 시장성이 없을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템이 시장에서 성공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저희가 accelerating을 통해서 많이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을 해주셔가지고 저희랑 같이 scale up하고 이제 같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이제 이 분야가 어떻게 보면 초기 단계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힘들다고 많이 생각을 하십니다. 그리고 창업에 대한 이제 어려움이 있다, 그런 여러 가지 뭐 지식이 필요하다 이런 것부터 사실 다양한 얘기를 좀 많이 듣는데요. 이 엑셀러레이터라는 거는 기업과 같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뭔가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닌 같이 이제 커가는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비 창업자부터 아이디어만 갖고 있는 단계부터 저희가 계속해서 accelerating을 하고 도와드리면서 어떻게 보면 성공적인 사업화를 이루게 되는데, 그 분야에 저는 그 느낌에서 사실대로 되게 성취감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를 들어서 꿈을 꾸시는 있으시는 분들도 그런 형태의 열정과 패기를 갖고 사실 이 업계에 들어오셔서 창업기업들을 붙어가지고 일을 같이 동고동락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컨설팅과 이제 프로그램들을 돌리다 보면 되게 많은 성취감을 느끼고 정말 만족할 수 있는 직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현재 와이앤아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글로벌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비대면으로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번 연도에 신사업으로 기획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는 이제 해외 이제 지사들을 더 설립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지사를 통해서 시장 보고서라든지 시장 진출에 대한 실증화 테스트라든지 이런 형태로 다양하게 기업들이 해외 진출할 수 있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accelerating과 컨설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년보다는 내년에 더 이제 해외에 많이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노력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다양한 형태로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여러분께서 실제로 성공할 수 있게, 그리고 저희가 밑거름이 될 수 있는 형태의 엑셀러레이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2022 에이스트림이 올 10월, 11월 제주도와 싱가포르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